최근 씨제이 엠디원의 사우가 쓰러진 고객을 구한 선행이 전해지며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. 얼마 전 서울 송파구의 한 대형 매장에서 남성 고객이 비틀거리며 쓰러지자 씨제이 엠디원의 김대준님이 의식을 잃은 고객에게 가장 먼저 다가가 응급조치를 실시했습니다.
일단 저희가 그때 세트 작업을 엘리베이터 앞쪽에서 하고 있었는데 큰 소리가 나서 이제 뒤를 돌아봤더니 고객님이 이제 쓰러진 상태이신 거예요. 일단은 옷가지로 이제 목을 받쳐드리고 이제 동공 반응을 좀 보고 고객님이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저희가 구급대원이 올 때까지 이제 의식을 좀 차리실 수 있게끔 팔다리를 주물러 드렸습니다.
신속한 조치 덕에 고객은 무사히 회복할 수 있었고 김대준님은 구급대 이송 후에도 끝까지 사고 현장을 정리하며 주위에 큰 귀감이 되었습니다.
주변에 있던 분들이 다 잘 도와주시고 각자 서로의 역할을 다 해주셔서 더 고객님을 안전하게 이송시킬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다음에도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또 같은 일을 행할 거고, 그리고 모든 분들이 다 아프지 않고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